금호강 바라보며 우뚝 선 전당 화랑의 뒤를 쫓아 나라 빛내리 새 역사의 창조자 강북의 세상 강북 강북고등 거룩한 터전 강북 강북고등 강북의 전당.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총동창 회장 박정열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수석 부위원장 김원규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수석 부회장 문해천 동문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무국장 이승문 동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홍보실장 김세동 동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후 행사 진행할 기획실장 정경재 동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다니는 게 그 여러분들이 회장이나 사무장을 하기 싫어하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죠. 하여튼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해드리고 이천십칠 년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작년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나라다운 나라를 한번 건설해 봤으면 좋겠다는 어떤 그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 소망도 정권이 이양이 되고 우리 현대자동차는 위원장이 바뀌, 지부장이 바뀌었습니다. 큰 우리 신변에 있어 큰 일들이 정말 많은 십칠 년 한 해였습니다. 그렇지만은 문민정부가 들어서고 민주정부가 들어섰다고 해도 우리가 속해 있는 중공업이나 자동차는 아직까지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진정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피부에 와닿는 그런 새 시대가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천십칠 년도도 여러분들이 힘차고 바쁘게 살아오셨지만 이천십팔 년도 제가 좀 별로 안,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개띠입니다. 악바리 같이 또다시 일 년을 준비하시고 그 개띠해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모든 걸 이루시고 또 쟁-, 어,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 회사에서 이 파업 중이라서 계속 쟁취 뭐 이런 게 자꾸 나오려고 합니다. 하여튼.
동문 여러분들이 한 해 한 해 갈수록 우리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퇴직도 다가옵니다. 원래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작년에 약속드린 그런 사업을 못한 게 있습니다. 후배 동문들을 찾아대고 발굴해내고 동문회의 발전을 위하는 것, 또 하나는 퇴직이 가까우신 우리 선배님들을 어떻게 앞으로 했으면 좋겠냐는 그런 물음에 대해서 제가 원래 한 해 못한 어떤 사업 중에 하나로 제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천십팔 년도는 저도 그, 그걸 확신을 못하겠습니다. 이제는 그 명단을 입수를 못하기 때문에 확신은 못하지만 우리 동문회 배가운동 그리고 우리 퇴직하시는 선배님들이 내년이면 나가시는 선배님이 계시기 때문에 좀 준비를 잘해서 우리 동문회가 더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동문회로 만들겠습니다. 아무튼 이천십팔 년도에는 우리 동문님들 다들 건강하시고 그 다음에 개띠에 말씀드렸지만 악바리 같은 어떤 인생으로 더욱 잘 사는 우리 동문회가 되었으면, 동문가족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후배님 정말 나날이 건강하시고 나날이 번창하는 그런 재울이 되었으면 하고 저는 항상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차기에 맡아주실 상임부회장도 와 계시지만 항상 가까이 느끼고 같이 함께하는 그런 강북인이 되었으면 하고 저는 바랍니다. 바라고 우리 권우철 회장님, 김성수 사무국장님 또 연임을 해주시는데 저는 진짜 하, 이 과연 연임을 하셔서 가정에 또 조금 누가 안 될까 걱정도 됩니다만 또 여러분들께서 또 열심히 도와주시면 또 더 잘하는 그런 우리 권우철 회장님과 사무국장님이 안 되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뭐 번듯한 좋은 명문 있는 학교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재울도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좀 총동창회에서 조금 부족한 게 있더라도 널리 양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우리 선배님들은 저희들도 항상 존경하는 선배님으로 받들고 앞으로도 모실 수 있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하고 항상 후배님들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내년에는 더, 더 좋은 모습으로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총무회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시고 오실 텐데 정말로 가족들이 와서 동창회에 힘을 보태고 잔치 치르고 가시는 걸 볼 때마다 상당히 고맙고 또 잘 놀고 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로 가득 찹니다. 어쨌든 간에 뭐 그 또 특히 제 동기 팔기 그 박, 박승환이가 아까 그 상 받은 친구는 제 동기에도 이제 막 적극적으로 옵니다. 대구까지. 이번에 우리 동기회 송년회 할 때도 와가지고 또 오늘 개인적으로 또 일해준 친구도 학교 졸업하고 너무 오랜만에 와서 좋고요. 우리 팔기, 개인적으로 팔기들이 재울에 큰 힘이 됐으면 하는 게 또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또, 또 이 년을 하셔야 되는 권우철 회장님 그리고 김성수 사무국장님 두 분은 뭐 어쩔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은 더 든든합니다. 제가 차기를 맡는 데 있어서 두 선배님들 그리고 재울에 있는 모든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님들 믿고 이 총동창회 잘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많은 힘이 되어주셨으면 고맙겠고요. 무한한 재울 동문이, 동문회가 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장들 회의에서 결정이 된 상황이라서 제가 집행을 할 수밖에 없는데 하면서도 저는 참 마음은 좋습니다. 항상 제가 이 재울 동문회를 지금 삼 년째 하면서 저 대신에 저보다 더 힘들고 막 일도 열심히 해주고 잘해주는데, 근데 항상 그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식구를 데리고 다니면서 해요. 그러면서도 국밥도 안 사준다고 얼마나 뭐라 하는지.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팀장님들 그 결의를 모은 자리이기 때문에 동무님들이 이해를 해주십사 믿고, 우리 김성수 사무장한테 제가 감사의 인사를 좀 드리고 싶은데, 사무장은 뭐 우리하고 맨날 이래 못 보니까 괜찮고, 우리 사모님한테 제가 인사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좀 나와주십시오. 또 재울 강북고등학교 우리 동무님들 건강하고 가정에 화합하시고 화목하시고 부자 되시고, 우리 총동에서 오신 이모님들 모든 행운을 같이 하며 우리 강북고 십팔 년 발전을 위하여!
재울 강북 무궁한 번창을 위하여!
영원하라 합니다. 재울! 영원하라! 다시 합니다. 다시 다시. 뭐 그래 그래가 영원하겠어요. 자, 제가 재울 하면은 영원하라 크게 합니다. 재울! 영원하라!
그 제가 한마디 조금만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억만금을 서로 이렇게 느껴야 만날 수 있는 그런 인연이라고 합니다. 이 좋은 인연 여러분들과 함께 오래오래 가기를 원하고, 그리고 이 좋은 인연은 내가 먼저 배려하고 내가 먼저 다가설 때 그 좋은 인연이 오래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전에 권오철 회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어, 내년에 개띠라고 막 열심히 달리라고 했습니다. 내년에 열심히 개띠처럼, 개처럼 달리겠습니다. <laughs> 그 제가 음, 달리자 그러면 화이팅 이렇게 해주십시오. 달리자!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이야, 아홉, 아홉 개, 아홉 개. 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여섯 개, 여섯 개. 하나, 둘, 삼만 원, 사만 원. 일부러 사만 하셨네, 일부러 사만. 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시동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지금 여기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전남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동쪽으로 가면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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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시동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시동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아야 울지 마라 내 거지야 보리고기 우리 배잡고 고향바가지 내채주시던 어찌 있었어서 저 지워져 가네. 어머님 사랑도 악마는 버릴 거예요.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공조는 한숨이었어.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 떠나간 거인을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게 사랑한다는 말하고 멀어져간 사람아, 사랑이 무언지도 모르는 그대여, 내게 안녕이란 말하고 멀어져간 사람아, 그대여 나만 홀로 외로이 서 있네. 머나먼 저 바다로 가면 찾을 수 있나. 머나먼 저 하늘 위에는 빛이 안 올까. 어두운 저 창문 밖으로 누군가가 있질 않나. 쳐다봐도 가로등만 외로.
뭐 하는데 지금 근신 중입니다. 이십 일이 제 탈창인데 그때까지는 제가 참겠습니다.
아하. 아하.
이십 일 이후에는 막 나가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몰라. 아, 맞네, 맞네. 제가 몰라가지고.
동 부르겠습니다.
아이고, 그렇구나.
피어스는 다음에 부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웃음이 나지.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잠시 머물다 갈 세상, 백년도 힘든 것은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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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너를 스쳐온 바람 귓가에 머물면 먼 곳에 네 소식 들려주겠지. 언젠가 또 다른 사랑으로 만날 그날만 기다린다고. 그러지만 널 다시 만난다 해도 모자란 내 사랑으로 넌 또 울 텐데. 넌 행복해야 해. 하지만 난 아냐. 슬픔 밖에 없던 너를 잊어.
속하신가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 가라. 외로운 세상에 사랑인가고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차가운 입술, 나는 나를 울리려 하네.
꽃이 피었니 그대와 단둘이서 고밀던 이 거리를 스스립니다. 추억이란 어느 나무 밑에 당신은 보낼 부지런해 시원한 불빛 아래 이 발길을 떠날 줄 몰라.
대수씨!
미운 사람.
미운 사랑.
야로 야로 하기요 참배돌이 가장가 부딪히는 파도 소리 가자미 개허리 들려오니 너서소리 사랑도 자꾸만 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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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요 참배돌이 가장가 녹두청 청땅에 괴로이 셜렁셜렁 노도가 갈라지나장가 야로 야로 야 야로 야로 어디요 참배 놀이 가장가.
놓지 그냥 하기 서 하잖아. 자, 가겠습니다. 서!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 그냥 괜히 성하잖아. 나 한 잔에 한 잔 던더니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자 내가 뭐 어때서 날 힘들지 마. 운명하는 거다. 이롭겠어 배차하신다. 때로는 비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아들을 살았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저진 골목이 외쳐보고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두운 내리고 빠졌네 아잖아 괜찮아 나 정도면.